안녕하세요. 오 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. 아, 새 장비를 가지고 처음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번 영상은 그 광고를, 책 광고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. 제 새 책이, 예, 책이 나왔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음, 선을 넘는 한국인, 선을 긋는 일본인 이라는 제목이고요. 예, 부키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. 제 이름이 있죠. 음, 이 책은 이제 문화심리학에서 보는 한국과 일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자, 문화심리학 얘기를 제가 몇 번 드렸는데 아직은 많이 드리지 못했죠. 어, 이 심리학에서는 한국과 일본을 그렇게 크게 구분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뭐 동양 집단주의 문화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데, 어, 제가 연구한, 제가 공부한, 어, 문화심리학의 한 흐름에서는 일본과 한국의, 한국과 일본의 차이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이론들을 중심으로 또 제가 나름대로 공부하고 또 이해했던 한국 문화와 일본 문화를, 어, 비교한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. 어, 제가 이 책이 이제 작가 생활을 하게 된 이후로 네 번째 책인데, 어, 앞선 책들도 가끔씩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음, 일본에 또 한국에 관심이 있는 여러분들께서는 한번 좀 관심 가지고, 어, 구매를 하시면 감사하겠고요. <laughs> 에, 항상 이 한국과 일본에 대해서는 조금 궁금하긴 하지만 이론적으로 또 학술적으로 좀 뒷받침될 만한 얘기가 많이 없었던 것이 사실입니다. 에, 일반인들의 상식에서는 분명히 일반인들의 관찰 수준에서는 한국과 일본의 차이가 많이 있죠. 어, 굉장히 다른 사람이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또 학술적으로는 그렇게까지 이 사람들이 다른가, 이걸 좀 뒷받침할 만한 이론이나 이제 뭐 근거가 없었던 것이 사실이죠. 나름대로 이제 그런 근거를 충분히 제시하고 있는, 특히 이제, 어, 학술적인 얘기도 있습니다만 이제 문화적 현상에 대해서 많은 언급들을 하고 있으니 흥미롭게 보실 수 있는 책이 아닌가 합니다. 자, 이 정도로 광고는 마치겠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, 음, 그 늘 드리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화질이 괜찮으신가요? 음, 잘 나오고 있죠? 네, 장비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